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선 전력설비 관련주 그리고 이에스에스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전선 전력설비 관련주의 상승세가 오늘도 이어졌는데요. 정부가 용인시에 위치한 대규모 반도체 클러스터의 전력 확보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지원에 나설 거란 소식에 케이비아이 메탈이 이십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세명전기도 십칠 퍼센트까지 급등했다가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세명전기가 십칠 퍼센트나 급등했다가 윗꼬리를 굉장히 길게 만들었습니다. 월봉 차트상 과거에 저항받은 영역이죠. 그리고 만원이라는 round figure 자리가 겹쳐 있습니다. round figure와 월봉 저항에서 오 분봉을 보면 강하게 부딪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윗꼬리 음봉과 장대 음봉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제대로 된 반등 없이 끝까지 밀리는 모습이 나타났죠. 월봉 또는 주봉의 저항에서 부딪히고 하락하기 시작하면 반등 없이 급락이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월봉 또는 주봉상 여러 번 부딪힌 저항에서는 반드시 일부라도 분할 매도하면서 저항 강도를 확인하고 대응을 해줘야 합니다. 엘에스전선이 약 일조 원을 투자해 미국 최대 규모의 해저 케이블 공장 건설에 나선다는 소식에 엘에스마린솔루션이 최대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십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엘에스마린솔루션이 최근에 미니박스를 형성하다가 전고점에서 어제 윗꼬리를 만들었는데요. 오늘 돌파하면서 사상 최고가를 형성했습니다. 엘에스마린솔루션의 최대 주주가 엘에스전선인데요. 엘에스전선이 엘에스마린솔루션 지분을 계속 늘려가고 있습니다. 삼 일 연속 상승하여 급등한 걸 절대 추격 매수하면 안 되고요. 사상 최고가 돌파 이후에 양호한 조정이 나타날 때 다시 한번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정부의 탄소 중립 정책에 따라 에너지 저장 장치 보급 확대를 위한 정책 지원 소식에 이에스에스 관련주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삼성 에스디아이가 미국에서 일조 원 규모의 에너지 저장 장치용 배터리 공급 계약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한중엔씨엔스가 오늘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이십 점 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한중엔씨엔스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수냉식 이에스에스 냉각 시스템 양산화에 성공하고 삼성 에스디아이 제품에 다수 탑재되어 있습니다. 한중엔씨엔스가 지난 칠월 오일에 상장 첫날 고가에서 딱 부딪히고 윗꼬리 음봉이 나왔는데요. 오일선을 지키면서 상승이 나왔고요. 어제도 윗꼬리 음봉인데 오일선을 지키면서 오늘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아, 전고점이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다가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윗꼬리를 만들었습니다. 상승에서 조정, 다시 상승에서 조정을 거치다가 한번 또 상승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상승에 대한 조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확인하고 지지를 확인하면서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에스케이 이터닉스가 오늘 이에스에스 테마 이 등주로 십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스케이 이터닉스는 지난 오월 달에 에스오에프씨 관련주로 급등을 했는데요. 그리고 나서 조정이 쭉 나왔죠. 최근에 이에스에스 관련주로 반, 잠깐 잠깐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선 아래에서 윗꼬리를 만들었었는데요. 오늘 이십일선을 넘어가는 장대 양봉을 만들었고요. 이 전고점 여러 번 부딪힌 자리 부근에서 장중 고점을 형성했습니다. 이십일선, 육십일선 역배열 중인 상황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여러 번 부딪힌 전고점에선 쉬어갈 확률이 높은 거죠. 만약 강하게 상승한 상태에서 완만하게 눌리면 매물 소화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 시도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 거래대금이 완전히 죽어 있다가 거래가 강하게 터지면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조정 시 지지를 확인하면서 공략 기회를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국민의힘 당권 적합도를 물었더니 응답자 사십오 퍼센트가 한동훈 후보를 꼽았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면서 한동훈 관련주 태양금속, 디티엔씨 아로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태양금속이 오늘 한동훈 테마주 일 등으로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디티엔씨 아로가 뒤따라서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태양금속이 오늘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바닥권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주봉 차트를 보면 삼천 원 부근에서 과거에 수차례 지지받았던 걸 볼 수가 있고요. 반대로 그 자리가 깨지고 저항으로 바뀌었었는데요. 오늘 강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정치 테마주는 변동성이 매우 심하기 때문에 장중 빠른, 장중 빠른 단타 대응이 가능한 분만 접근할 수 있겠죠. 오늘도 일부 비만 치료제 관련주 등 제약바이오 관련주 상승세가 있었는데요. 펩트론이 특허로 보유하고 있는 월 일 회 비만 치료제 투약 기술이 충분히 실현 가능할 것으로 판단된다는 소식에 이 점 팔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삼천당 제약이 비만 치료제 기대감으로 장중 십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매물이 출회되면서 플러스 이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삼천당 제약이 어제 오일선 지지 후 양봉이 나오면서 신고가를 형성했고요. 그 신고가의 힘으로 오늘 십 퍼센트 추가 상승이 나왔는데요.
장중 고점에서 꽤 강한 하락이 나오면서 보합 근처까지 내려왔고요. 보합에서 다시 상승이 나타나면서 플러스 이 퍼센트 마감했습니다. 연속 상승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보유자의 영역으로 볼 수 있고요. 장중 빠른 단타, scalping 대응이 가능한 사람만 매매를 할 수가 있겠죠. 최근 상승에 대한 조정이 양호하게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면 그때 지지를 확인하고 다시 접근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연속 상승이 쭉 나온 상태에서 갭을 띄우고 상승했다가 윗꼬리 음봉이 됐죠. 어제보다 거래가 늘면서 윗꼬리 음봉이고 전날 장대 양봉에 종가를 깬다면 단기 고점 신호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펩트론이 오일선 지지 후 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했는데요. 윗꼬리를 길게 달았습니다. 최근 거래 대비 증가하면서 상승했는데 윗꼬리를 길게 달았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연속 상승이 쭉 나오다가 윗꼬리를 길게 만들고 오일선을 깨면 단기 고점 신호가 될 확률이 높은 거죠. 어제 그 전날의 장대 양봉 중간에서 음봉이 작게 나오면서 잉태형 가능성이 있었는데요. 잉태형 캔들이 되면서 잉태형 캔들이 고점 신호로 작용하려면 오일선을 깨는 하락이 나와야 되는데 오늘 오일선을 지키면서 상승이 나왔고요. 내일 오일선을 깨는 모습이 나오면 어제의 잉태형과 오늘의 긴 윗꼬리가 단기 고점 신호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측하되 예단하지 않는다. 예측하는 이유는 대응을 잘하기 위함입니다. 하반기부터 조선 삼 사 모두 안정적인 실적 개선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에 조선 기자재 관련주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에이치디 현대미포가 이 분기 깜짝 실적 흑자 전환 전망에 사 점 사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현대미포 일봉 차트를 보면요. 유월달 강하게 상승하고 최근에 미니 박스, 작은 박스 형성을 했었는데요. 오늘 상승하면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주봉 차트를 보면 과거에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에서 지난주에 윗꼬리를 만들었는데 이번 주 돌파하는 모습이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월봉 차트상으로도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를 경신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를 매물 소화 후 돌파를 하면 그 다음 고점을 향해서 갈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체코 원전 수주 기대감에 오늘도 원전 관련주가 일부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에너토크가 장중 이십육 퍼센트까지 급등했다가 매물이 출회되면서 오 점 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제 상한가를 기록했던 한전산업이 오늘 추가 상승을 하면서 십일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체코 정부는 오는 십일일 신규 원전의 우선 협상 대상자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어제 한전산업이 체코 원전 관련주 대장으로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오늘 팔 퍼센트 상승하고 장중 눌림이 있었는데요. 저점 매수세 유입되면서 추가 상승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한전산업의 오 분봉을 보면요. 어제 상한가에 오늘 상승 출발해서 눌림이 있었는데 저점을 조금씩 높이면서 횡보하다가 수렴 정배열 초기 상승이 시작되면서 한 차례 급등을 했습니다. 월봉 차트상 이십일 년, 이십이 년 고가 근처에서 추격 매수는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그 자리가 연봉 차트로 보면 과거 사상 최고가고요. 그 사상 최고가 부근에서 상승하다가도 갑자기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루마니아와 케이 나인 자주포 오십사 문 등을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장중 급등이 한번 나왔었고요. 현대로템이 폴란드와 폴란드형 케이 투 전차 생산 납품 관련 신규 컨소시엄 합의서를 체결했다고 밝히면서 오 점 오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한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오늘 장중 신고가를 경신했는데 윗꼬리를 굉장히 길게 만들면서 안 좋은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산 사람들 대부분 물린 건데요. 이 매물 소화 과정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현대로템이 십 퍼센트 급등하다가 이 전고점 부근에서 부딪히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현대로템 월봉 차트를 보면 이 과거의 고점 사상 최고가 부근에서 계속 부딪히고 있는데요. 여기서 부딪히고 부딪히다가 매물을 다 흡수하고 돌파하면 추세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 돌파를 할지 여부는 계속 흐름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네이버가 바닥 형성 기대감으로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네이버가 연속 하락이 나온 상태에서 사월, 사월 오일 바닥권 장대 양봉이 나왔었고요. 그 뒤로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오늘 육십일선을 살짝 넘어가면서 끝났고요. 이 사월 달에 지지였던 자리가 유월 초에 저항으로 바뀌었었는데 그 부근에서 살짝 윗꼬리를 만들면서 끝났습니다. 이 자리를 강하게 넘어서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고요. 월봉 차트상 이십이 년 저점 부근에서 바닥 형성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월봉상 오이평을 올라타는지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칠월 초 이후에 단기 상승이 비교적 세게 나왔, 나왔기 때문에 저항에서 한 차례 눌렸다가도 한 번 정도는 더 상승 시도가 나올 수가 있는데 그때 거래가 늘면서 육십일선을 돌파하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이재명 전 대표가 금투세에 대해서 시행 시기를 고민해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한다며 유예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금투세는 주식시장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불합리한 제도이기 때문에 반드시 시행 연기 또는 폐지가 돼야 하겠죠. 오늘의 차트 패턴 시간입니다. 사조 대림이 어제 급등 출발해서 고점 대비 십 퍼센트 밀리고 오늘 추가로 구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 연봉 차트 저항에서 조심해야 한다라고 미리 경고를 드렸었는데요. 어제 그 연봉 차트 저항에서 장초반 오 분봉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거의 반등 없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한 것입니다. 주봉, 월봉, 연봉 상위 차트 저항에서 부딪힐 때는 매도로 대응을 해줘야 합니다. 오늘 현대로템이 십 퍼센트 상승하다가 최근에 부딪혔던 자리에서 윗꼬리를 길게 만들었죠. 분봉상 상승을 하다가 상승이 멈추고 오이평을 깨거나 또는 지지받던 자리를 한 번 더 깨면 그때라도 매도 대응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단기 매매자라면요. 장기 투자자는 해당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원전주 에너토크가 이십육 퍼센트까지 급등했는데요. 전고점에서 부딪히면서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밀렸습니다. 오 분봉을 보면 상승을 하다가 쌍봉을 만들고 오이평을 깨면서 급락이 나타났는데요. 이렇게 쌍봉을 만들고 오이평을 깨면 반드시 매도 대응을 해줘야죠. 오늘의 매매일지 시간입니다. 한전산업이 어제 원전주 대장으로 상한가를 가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했죠. 어제 상한가를 들어갈 때 빠르고 강하게 상한가에 들어가서 한 번도 풀리지 않았고요. 그러면서 뒤따라서 원전 관련주가 초강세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후발주 상승세를 이끈 힘이 좋은 상한가였기 때문에 오늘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은 모습이었는데요. 시초가가 떠서 눌림이 나왔다가 저점을 지키면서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늘 한전산업 매매 내역을 확인해 보면요. 오늘 한전산업 매매 내역을 보면요. 시초가가 떴을 때 적은 비중으로 예측 매수를 했다가 밀리는 모습에 손절을 했고요. 가격이 이렇게 저점을 낮추면서 하락할 때는 관망을 하고 저점이 더 이상 낮춰지지 않는 모습, 저점이 높아지는 모습을 보면서 상승 횡보, 횡보 수렴이 나타나다가 상승이 시작되는 수렴 정배열 초기 상승 초입에서 매수를 해서 분할 정산을 했습니다. 강한 상승 이후에 약한 가격 조정 그리고 기간 조정 성격이 나타나다가 수렴 정배열 초기 상태에서 상승하기 시작하면 앞에 나왔던 그 강한 상승의 힘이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매수 기회가 되는 거죠. 일 분봉을 보면요. 횡보 박스를 만들다가 이평선이 완전히 수렴된 상태에서 전고점을 넘어가는 모습, 이평 수렴 정배열 초기 상승이 시작되면서 박스를 돌파하는 형태가 됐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한 거고요. 이렇게 상승을 확인하면서 매수를 했을 때 손절을 한다면 짧은 손절은 이 돌파봉의 하단이 깨지면 손절을 해야 되고요. 조금 더 길게 손절을 잡으면 이 돌파 파동의 하단을 깨면 손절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만 칠천 원 위에는 월봉상 저항이 강하기 때문에 저항에 근접해서 분할 매도로 대응을 했습니다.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주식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투자에 감이 없다고 생각하고 낙담하고 있던 오십 대 가장입니다. 주식 공부와 주식 투자를 수년간 해오면서 재미를 본 적은 없는 것 같네요. 스윙 아카데미 한 달 동안 배우고 제가 그동안 너무너무 주식을 잘하고 싶은 마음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식 공부한 경험과 일치가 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시간이 자유로운 편이라 전날 시장 준비를 하고 다음날 공부한 걸 바로바로 실전에서 경험을 했습니다. 매일매일 잘 되고 있습니다. 참 이런 거였구나. 오천 개가 넘는 진짜 후기를 카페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하락장에 물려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자신을 가치 투자자라고 합리화하지는 않으셨나요? 기본적 분석을 통한 가치 투자는 수년 이상의 장기 투자가 가능한 경우에 해야 합니다. 그보다 짧은 기간에는 장세와 수급 그리고 심리의 영향이 매우 큽니다. 유튜브도 좋은데 유튜브만 봐도 되지 않을까? 아카데미에 비하면 유튜브는 맛보기 수준입니다. 기법 위주의 강의만을 듣고 주식 강의에 대한 회의감이 생기셨나요? 하승훈의 주식 아카데미는 기본기부터 실전 기법까지 체계적으로 디테일하게 알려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읽어보세요. 그 오 분이 당신의 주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의 특징 테마 정리해보면요. 전선, 전력설비 관련주, 케이비아이 메탈, 엘에스마린솔루션, 엘에스 효성중공업, 한전산업이 급등했고요. 이에스에스 관련주 한중엔씨에스, 에스케이이터닉스, 와이엠텍, 삼진엘앤디, 유진테크놀로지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정치 테마주 태양금속, 디티엔씨 아로, 래몽래인, 디티엔씨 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의 특징주로 태양금속, 디티엔씨 아로 등이 상한가를 기록했고 케이비아이 메탈, 한중엔씨에스, 에스케이이터닉스 등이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했습니다. 신고가 종목으로 한중엔씨에스, 엘에스마린솔루션, 한전산업, 현대일렉트릭, 현대미포, 세명전기. 코스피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한 이천팔백육십칠 점 구구로 마감을 했습니다. 외국인이 오천구백팔십억 순매수, 개관이 삼천억 순매도했습니다. 코스닥은 영 점 이이 퍼센트 하락하여 팔백오십팔 점 오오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육백이십팔억 순매도, 기관이 천억 순매도했습니다. 일본 니케이가 영 점 육 퍼센트 상승, 상해 종합지수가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코스피 시총 상위에서 삼성바이오, 네이버 등이 상승했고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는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리노공업, 펄어비스, 휴젤, 실리콘투 등이 상승했습니다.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에 삼성전자, 현대로템, 네이버, 에스케이하이닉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차, 삼성바이오, 엘지이노텍, 대덕전자, 코스피 기관 순매수에 현대로템, 엘에스, 엘지이노텍, 엘에스일렉트릭, 네이버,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한국조선해양, 코스피 연기금 순매수에 엘지이노텍, 네이버, 효성중공업, 엘지전자, 현대로템, 한국콜마, 현대중공업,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에 삼천당제약, 알테오젠, 엔캠, 대주전자재료, 피엔티, 펩트론, 코스닥 기관 순매수에 실리콘투, 리노공업, 넥슨게임즈, 에스티팜, 제룡전기, 제이시스메디칼, 코스닥 연기금 순매수에 넥슨게임즈, 리노공업, 제룡전기, 에스티팜, 에이치케이이노엔, 퓨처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과 함께 주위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하승훈입니다.